템템템템템. 던던던던던던.
넌
왜 이러는 걸까요?
그다음에
어? 망했는데? 혼자 가고 싶어도.
템은 생각 없이 맞추는 게 제일이지.
<laughs>
하하하하.
Two thousand years later.
좋아. 뭘 먹어야 될까?
파이크냐 아트록스냐 그거네. 오케이, 먹혔다. 아트록스 간다.
근데 내가 먼저 아트록스 가야겠구만.
잠깐만.
<laughs>
오, 오, 형 제발.
제가 먼저 어, 어, 어,
어, 어,
이만 고문?
어, 아, 안돼, 씨.
졌어.
아, 씨. 잡긴 하시네, 그래도. 오케이, 오 원.
아,
오케이, 오 원, 오 원.
<laughs> 사람들은 다 템을 원하시는, 토스님은 돈을 원하시는. 오, 네.
오케이, 어,
오, 야, 좋습니다.
영하.
어, 왜 이렇게 강해요. 어, 근데 아트록스. 네. 안 돼, 졌어.
아트록스 쓸모없게 된 것 같은데.
한 명을 죽이고 간다.
이게 아파 보이는데.
음.
아, 어?
이사.
아, 아, 진짜,
이 뭔 개소리야!
아, 아, 씨. 어, 나왔다.
뭐 하나 죠? 초가스인가요?
에?
그 초가스 제가 가져도 되는데.
초가스 꼭 필요해.
<laughs> 그 초가스 내가 좀 탐나는군요.
아!
어? 아, 너가 가져왔네, 어차피. <laughs> 설마.
사냥하자, 사냥.
제발! 아.
와, 나 지금 한 번도 안 졌네. 이게 뭘까? 번, 두 번, 세 번. 오케이, 카직스.
응?
잠깐만. 난 도박을 걸겠다. 제발. 제발 다음 판에 카직스 나오게 해주세요.
이서. 음.
아, 안 나왔어. 아, 아무것도 안 나왔어. 아, 근데 연승이 뺏길 줄 몰랐네.
두 번.
어, 나왔다! 야!
아니? 느낌? 안 되겠구려.
와, 드디어 떴다.
아, 요들 있었네?
와, 근데 이번 판 진짜 잘 풀린다. 왜 이러냐, 나? 역시 운빨 갓겜.
어, 저도 잘 그래. <laughs>
이 뭔 개소리야!
어, 사연승이네? 아, 이거 고민된다.
어, 잠만! 어, 잠만! 어, 어. 저렇게 탐나는구만. 아, 근데 누가 뺏을 것 같아. 아, 가져갈까?
아, 나는 못 뺀다.
설마? 안 가져가나? 이걸? 이걸 안 가져가?
당연히 카서스겠죠?
개꿀이고. 아니?
어, 베이가?
왠지 알아요?
왜요?
완성템이 완성템.
오, 좋겠다. 그럼 난 카서스 먹어야지.
가스 누가 쓰니까 요즘 걸. <laughs> 응?
공딜이 나쁘지 않더라고, 얘가.
이제 가렌 버릴 때가 됐다. 아닌가? 어, 버릴 때 됐다. 좀만 기다려라.
제발.
어, 뭐 가렌 소리네. 아트야 궁만 쓰자. 아트야? 공, 공,
오우!
안 돼.
어, 살았다. 오케이, 한 명 컷. 나이스.
아, 졌어.
어. 아이.
와, 세시네.
제발! 안 돼.
와, 육백칠.
젠장.
카직스 겁나 잘 컸죠? 아, 나이스.
역시 카직스는.
파이크다, 파이크. 아, 파이크 안 떴네. 일단 그럼, 제라도 먹어야겠다.
아, 저걸. 바로.
진짜 겁나 쫄리네. 안 돼!
<laughs>
아! 오!
와, 졌다.
원수 시설 이겼다.
어, 나 죽었어요.
아니? 오, 떴다! 어, 초가스. 아싸.
이제,
아, 다행이다.
이제, 원거리에서, 이제 한 칸 떨어져서 공격할 수 있게 되는.
초가스! 오, 떴다!
떴어요? 와, 이러면, 얘기가 다르지.
이거면 확정 승리다. 운빨 갓겜!
아, 여기도 만만치 않아.
갓겜이 갓겜 해버렸다.
와, 좋아, 좋아요. 이걸, 초가, 근데 초가스가 공격 써줘야 되는데, 그냥, 아, 써졌어.
초가스! 아, 진짜 초가스. 나, 나빠, 나빠.
아, 근데 안 꺼졌다.
그래도 이겼다.
와, 이겼다. 일 등이 왜 이겨?
야!
<laughs> 이야, 일 등을?
개꿀!
역시, 암살 공허인가?